안녕하세요. 필자닷컴입니다. 오늘은 세부 셀라 유니캠퍼스의 시설들과 지난 시월 새로 오픈한 수영장도 소개해드릴게요. 셀라 어학원은 세부에 유니캠퍼스 프리미엄 캠퍼스가 있고 코스가 분리되어 있어요. 때문에 학생분들은 목표에 맞는 코스 선택이 가능합니다. 수업은 코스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일 대일 수업 네 시간과 그룹 수업 네 시간, 자습 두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이곳은 컨퍼런스 룸입니다. 다음은 루프탑으로 가볼게요. 멋진 view를 바라보며 휴식을 취하는 공간입니다. 저쪽에 가이사노 그랜드몰도 보이네요. 루프탑에는 탁구와 포켓볼도 가능하고 헬스장이 있습니다. 이제 야외로 나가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곳이 시월에 오픈한 수영장. 재미있는 액티비티도 있는 셀라 어학원인데요. 여기 셀라 유니 캠퍼스 수영장에서 폼파티까지 진행했어요. 보이시는 이 건물이 셀라 어학원입니다. 그 옆에는 식당이 있어요. 식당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수영장 view와 함께 식사가 가능하고 분위기도 너무 좋았어요. 이번에는 기숙사로 가볼게요. 이곳은 일 인실입니다. 일 인실부터 화장실, 샤워실이 다 분리되어 있는 셀라 유니캠퍼스 기숙사예요. 이곳은 이 인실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두 분은 한국에서 상담을 도와주시는 한국 상담원 유린 매니저님, 동희 매니저님입니다. 필자닷컴은 상담원들의 주기적인 출장으로 생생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사 인실은 침대 구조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랜덤으로 배치된다고 해요. 이렇게 둘러본 셀라 유니캠퍼스 어떠셨나요? 필자닷컴은 필리핀 현지의 매니저들이 상주하고 있는 유학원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직접 어학원들을 방문해 더 자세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고 있어요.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다면 필자닷컴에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